마지막으로 PHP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전 준비사항이라고 해서 제가 두 가지를 지금 해놨는데, 일단 이제 lib XML 라이브러리 관련된 거 두 개랑 그 다음에 이제 configure, 요거는 뭐 100% 납니다. 100% 나고 요 패키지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PHP는 그냥 다 설치하고 그 다음에 해결한 다음에 또 영상을 멈추고 또 편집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은 뭐 두 가지 항목밖에 안 되기 때문에 먼저 작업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러리 두 개 먼저 설치를 한번 해보죠. 자, 일단 설치해볼까요? 저 패키지 설치되는지 rpm-qa pipe grep 하고요. 그 다음에 lib xml이죠. lib xml. 오, 네네네. 네, 패키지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그러면 설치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 설치가 좀 되어 있기 때문에 안 해도 될 것 같고, 혹시 오류가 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패키지가 설치돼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라이브러리. 지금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 그 MySQL 설치할 때 이제 PHP가 쉽게 말씀드리면 Apache 웹서버랑 MySQL 연결시켜주는 거거든요. 연결시켜주는 이제 그런 이제 중간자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일단 개념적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때 이제 그 관련 라이브러리를 사용합니다. lib MySQL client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데, 그게 이제 실제 설치된 라이브러리하고 그 다음에 그 PHP에서 요구되는 파일명이 다릅니다. 여기 보면 lib MySQL client underbar R을 요구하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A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다 r.so, r.a로 바꿔주시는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자, 일단 MySQL 설치하는 디렉토리 cd usr local에 이제 MySQL에 이제 lib라는 디렉토리에 보면 pw 여기 오셨죠? ls에 보면 여기에 이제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브러리를 요구한다는 건데, 네, 이거를 이제 이름이 다르기 때문에 MV로 바꾸시면 또 다른 MySQL 자체에서 오류가 나기 때문에 symbol link라는 걸 겁니다. 즉, 그러니까 실제 파일은 하나인데, 그죠? 다른 이름으로도 이렇게 접근이 가능하도록 링크, symbol link를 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symbol link를 거는 방법은 이제 ln 하고요. 마이너스 s, 그다음 원본 lib MySQL client .a가 있죠. 이거를 이제 lib MySQL client 점 client underbar r 점 a 점 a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러면 ls 예, 마이너스 하나 더 해보죠. 마저 하는 거야. ln 마이너스 s, 그다음에 lib MySQL client 점 네, so 점 2.3.17이죠, 현재. 네, 17이라고 되어 있죠. 책에는 이제 10이라고 되어 있는데 버전이 업됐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lib MySQL client underbar r.so 링크를 걸어주셔야 됩니다. 스펠링 틀렸나 한번 봐볼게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자, ls-l 해보면 일단 네, 지금 요구되는 게 뭐냐면 설치할 때 요구되는 게 r.so라는 이 파일이죠. 요게 이제 지금 설치한 소스 2.0.3.17을 가리키도록 한 거고요. 그 다음에 r.a죠. A가 lib mysql client.a를 가리키도록, 그러니까 underbar r이 붙는 요 두 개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PHP 네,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PHP가 이제 다운로드 받은 디렉토리가 cd usr local의 src죠. 자, 여기까지 오시면 됩니다. clear하고 pwd 여기면 ls 하면 지난 영상에서 저희가 PHP 5.6.40을 받았기 때문에 네, 이제 요걸 이제 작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PHP는요, 따로 그렇게 설치가 되는 게 아니고 웹서버에 이제 모듈로 들어갑니다. 정적인 모듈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Apache를 중단시켜야 돼요. 혹시 뭐 떠있지 않겠지만 ps aux pipe grep https 웹서버가 떠있지 않는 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패키지를 막 에 따라 배포판에 따라 또 깔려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PHP가. 그러니까 PHP가 있는지 rpm-qa pipe grep 하고 PHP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이제 최근 버전에서는 안 깔리는 것 같긴 한데요. 그래서 안 깔려 있죠. 네, 됐습니다. 지금 일단 요 작업한 거고요. 그 다음에 혹시 웹서버가 운영 중이면 이제 이렇게 kill httpd를 죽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PHP 검색해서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마이너스 V 하고 <clears throat> P, 예, 그 erase 옵션 주시고요. PHP 마이너스 nodeps 주면 이제 패키지 삭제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이제 네, 설치를 한번 해보죠. 자, 일단 네, 압축을 먼저 풀어야 되겠죠. XZ 옵션은 대문자 J입니다. tar 대문자 J XVF 하고요. PHP tab 엔터 누르면 되겠죠. 근데 저는 이제 V는 빼겠습니다. 일단 뭐 쭉 올라가는데 보시는 게 좋긴 한데 일단 빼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 XZ는 대문자 J 옵션을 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ls 하면 역시 마찬가지로 뭐뭐 .tar.xz가 빠진 php-5.6.40 디렉토리가 생기죠. 주면 cd 하시고요. php tab에서 들어가면 되겠죠. 자, pwd 지금 현재 위치가 usr local src에 네, php-5.6.40 디렉토리입니다. clear 하겠습니다. 다시요.
자, ls 해보면 일단 소스들이 쭉 보이죠. 또 말씀드리지만 이 디렉토리에서 지금 PHP가 압축이 풀려진 그 디렉토리 안에 들어왔을 때 ls 했을 때 소스 파일들은, 그러니까 소스로 설치하는 그런 파일들은 ls 했을 때 configure가 보인다라고 하게 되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네, configure를 해서 이제 환경 설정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configure 보이면 꼭 해보세요. 점 슬래시 configure 한 다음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help 해보면 PHP와 관련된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제가 예전에 한 20 몇 개 본 적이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이거는 네, 그 상황에 따라 이제 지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최소로 이제 지금 여기까지 한 겁니다. 압축 풀고요. CD 뭐 버전도 뭐 어차피 PHP가 지금 5.40이 마지막 버전이기 때문에 5버전, 5.6 버전에서는 버전 똑같기 때문에 여기까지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최소한 제가 이제 3개만 딱 지정할 건데 여기 보시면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apxx2라고 되어 있죠. 이 apxx가 뭐냐면요. 아파치에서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이제 그 Apache 웹서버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HTML만을 해석을 하는 겁니다. 태그로 만든 거. 자, 근데 추가적으로 이제 PHP로 작성된 것도 문서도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러려면 HTML만 해석하는 뭐 Apache 엔진에다가 PHP도 해석할 수 있도록 집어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어떤 식으로 넣냐면 이제 동적 모듈로 넣는데 그 동적 모듈로 그 집어넣는 명령이 APX라는 명령입니다. 그게 어딨냐면 지금 USR local Apache bin의 디렉토리 안에 보면 APXX라는 이런 실행 명령이 있거든요. 그거의 경로를 찍어만 주시면 돼요. 이 부분이 아파치랑 연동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죠. 나중에 PHP 모듈 요청하면 저 파일에 의해서 Apache 웹서버의 프로세스 안에 들어간다라는 거 이렇게 개념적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제 Apache APX2라는 거죠. 요게 이제 2.번째 버전을 넘으면서 APX2로 바뀌었습니다. 2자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MySQL. 아까 계속 말씀드린 PHP 역할은 Apache 웹서버하고 MySQL하고 연결시켜주는 그런 연결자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MySQL 경로를 찍어주셔야 돼요. 만약에 MySQL 설치가 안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걸려버려서 PHP 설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MySQL은 이제 MySQL 설치된 경로 위치를 정확히 찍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마이너스 마이너스 config with config file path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뭐냐면 PHP도 환경 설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뭐 제가 딱 한 가지는 해볼 건데 뭐 PHP 같은 경우에는 물음표로 시작해서 물음표로 끝나거든요. 근데 최근 버전에서 여기다 PHP라고 적어줘야 돼요. 자, 근데 이 PHP라는 글자를 빼고 그냥 물음표로 시작해서 물음표로, 이게 원래 초기 스타일은 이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러려면 이 PHP라는 글자를 빼도 네, 그 PHP 문서가 해석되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그 환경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PHP 환경 설정 파일이 뭐냐면 php.ini예요. 자, 근데 php.ini를 아무데나 갖다 놓으면 안 되고 특정한 위치를 지정을 해야 되는데 그 위치를 지정하는 옵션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config file path입니다.
Config file path. 뭐 Apache처럼 뭐 이렇게 디렉토리가 생긴다거나, 물론 이제 라이브러리 몇 개 디렉토리는 생기긴 하는데, 그 MySQL처럼 뭐 USR local에 MySQL이라든지 이렇게 디렉토리를 딱 지정해서 그 안에 있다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php.ini 위치를 보통 이제 경로를 지정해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차피 PHP는 Apache랑 같이 관리가 되기 때문에 Apache의 환경 설정 파일이 httpd.conf거든요. 그 httpd.conf 파일이 있는 위치가 USR local의 Apache의 conf이기 때문에 이 안에다 그냥 같이 넣겠다는 그런 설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나중에 이걸 여기다 복사해서 넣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정리해보면 딱 세 가지를 지정해 줬는데, 이 부분이 이제 첫 번째가 Apache를 연동하는 부분이고요. 요게 이제 MySQL 연동하는 부분, 이건 이제 php.ini의 나중에 이제 환경 설정 파일의 위치를 지정하는 그런 환경 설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해보죠. 자, pw 여기 오셨죠? 네, ./config요. 자, 여기 이렇게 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with 하고요. 다시 apxx2입니다. 네, usr local에 Apache의 ap, bin의 apxx고요. 연장하겠습니다. 연장. 연장. 자, 그 다음에 MySQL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네, MySQL 하고요. 지금 네, MySQL 경로가 usr local의 MySQL이고요. 이렇게 뛸게요. 그 다음에 연장할게요. 또 이거 긴 것 같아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네, config file path 하고요. Apache의 configuration 파일 디렉토리가 usr local의 Apache의 conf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apxx2고요. usr local Apache의 bin의 apxx 맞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MySQL은 usr local의 MySQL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with, 네, config file path usr local의 Apache의 conf에 틀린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엔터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onfigure가 일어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끝나면, 네, 동일합니다. 네, 여기 보면 이제 설명 나오고요. 그 make make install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조금 이제 해야 될 작업 중에 미리 이제 설치하는 동안에 설명을 드리면, 이제 그 php.ini 파일을 저희가 아까 그 USR local Apache conf에 복사를 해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샘플로 php.ini production이라고 제공을 합니다. 여기 샘플이에요. 그거를 이 USR local Apache의 conf 디렉토리 안쪽에 이제 php.ini를 복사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Apache 환경설정 파일 h.conf 파일에서 이제 뭐뭐.php를 해석하게끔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Apache 웹서버에서는 뭐뭐.html이나 또는 이제 HTML밖에 해석을 안 하거든요. 쉽게 말하면. 게다가 특히 이제 요건 이제 태그, HTML이라는 태그만 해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PHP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물음표로 시작해서 물음표, 물음표 PHP라고 할게요. 물음표로 끝나거든요. 요거를 해석하게끔 이제 두 줄을 추가해주는 작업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변경되면, 지금 h.conf에서 하는 겁니다. 변경되면 이제 Apache daemon을 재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PHP의 어떤 설정이 바뀌면 Apache를 재시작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Apache를 무조건 이제 Apache를 재시작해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치가 되고 있고요. PHP도 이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는데, 지금 저희가 configure까지 한 거죠. 예, 금방 되길 할 것 같은데 또 영상 촬영 시간이 있기 때문에. 네, 끝났습니다. 예, 다행이네요. 자, 그럼 일단 thank you for using password 되어 있고 이렇게 쭉 이렇게 생성되어 있던 거 보이죠? 자, configure 끝났으면 이제 make 하시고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mpersand 하고 이렇게 make install 합니다. 이게 뭐냐면 앞선 명령 성공한 뒤에 이 뒤에 명령 하라는 거죠. make 한 다음에 make install까지 끝나라는 건데, 저희는 이제 동영상 이기 때문에 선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make 이렇게 하면 이제 컴파일 일어나고요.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은데 또 어떻게 할까요? 영상을 끊고 가야 되나, 네, 기다려야 되나. 네, 일단 끊고 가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또 너무 영상이 늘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make 작업을 한 겁니다. 네, 그러면 끝난 영상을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